여러분은 혹시 최근에 누군가를 도운 적이 있습니까? 나는 생각해보면 별로 도운 적이 없죠. 막 오직 복음 오직 전도한다고 남 돕는 거 잘 안 했죠. 누군가를 도운 적이 좀 있습니까? 사람이란 것은요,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저 사람을 도와야지, 또 저 사람을 도와야지, 아, 도와야 되겠다, 돕고 싶다. 마음을 먹다가도요, 시간이 지나잖아요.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못 돕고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죠? 근데요, 사람일지라도 반드시 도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이 사람을 돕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때는 내가 형편이 어려워도 상황이 좀 안 돼도 약속을 했기 때문에 돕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겠다고 약속을 확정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돕겠다고 필요한 모든 은혜를 주시겠다고요. 언약을 확정을 했습니다. 나는 오늘 아침에 여러분께 나온 여러분에게, 새벽에 나온 여러분에게요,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어간에요, 많은 좋은 것들이 있지만은 내가 이 사람을 돕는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잊기 쉽고요. 시간이 지나면은 안 되기 쉽고요. 그렇죠? 그게 우리 삶이거든요. 근데 약속을 했을 때는 반드시 돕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기로 마음 먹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언약을 확정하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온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복음의 말씀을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으로 확정하길 바랍니다. 그걸 보고 언약이 내 속에 있는 자 그럽니다.
내가요, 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입장이 안 돼도요, 안 돼도 약속을 했을 때는요, 내 속에 그 언약이 항상 있어요. 그 약속이 항상 있어요. 시간표를 따라 내게 아직 안 이루어질지라도 하나님께는요, 나에게 선한 도우심을 함께하겠다고 언약하신 것이 항상 있습니다. 그 언약이 내 속에 있는 자 돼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 교회 나올 때도요, 그냥 막연하게 종교적인 기도하다가, 종교적인 간구하다가, 육신의 것 세상 것 간구하다가 기도하다가 가는 게 아니고요, 나와 교회를 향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을 딱 잡고요, 그 확정된 언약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오늘 아침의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입니다. 그런데요, 꼭 확인하고 갈 게 있습니다. 뭐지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내 속에 확정하기보다도요, 누군가에 들었던 상처, 불신앙, 시험, 이것을요 내 속에 딱 확정을 해버려요. 전도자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 박힌 못처럼 박힌 자에게는 이스라엘의 모든 영광이 걸린다 그랬어요. 여러분에게는 복음의 말씀이 언약으로 딱 확정이 돼서 내 안에 있는 자가 되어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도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선택하고 결정하길 바랍니다. 꽤 많은 사람은요, 상처받은 것을 확정을 해가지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상처를 선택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감정을 선택하고, 시험을 선택하고요, 불신앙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언약이 내 속에 있는 자가 아니지요. 여러분, 저도요, 순간순간 불신앙이 들어오고, 순간순간 낙심이 들어오고요, 순간순간 시험이 들어옵니다. 그러다가도 오늘 아침에 사모하면서 붙잡았던 그 말씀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요, 내게 확정된 언약 속으로 자꾸만 돌아갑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선택할 때는요, 복음을 선택합니다. 전도 선교를 선택합니다. 또 믿음을 선택합니다. 또 교회의 원네스를 선택합니다.
순간순간 불신앙이 옵니다. 저도 불신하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시험 듭니다. 그래도요, 중요한 선택은요, 감정 따라 하지 않습니다. 내 이익손에 따라, 내 중심 따라 하지 않습니다. 꽤 많은 사람이요, 언약을 확정 안 하니까요, 불신앙 따라, 상처 따라, 시험 따라, 자기의 영적 한계를 따라 선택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확정된 언약이 24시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진 언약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루시는 언약이 있고 이루실 언약이 있습니다. 그것을요, 매일 매순간 확정하세요. 언제 말입니까? 만일 여러분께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시험이나 낙심이 왔을 때 말입니다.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선택하면은 여러분은 언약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일평생 성령의 인도받고 승리할 겁니다. 제가 전도자의 길을 걸어오는 중에 너무 많았습니다. 이게 과연 목회자의 길인가? 이게 과연 전도자의 길인가? 모르겠습니다. 그때마다 다른 사람들은 다른 거 믿을 구석이 있어서 다른 거 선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선택할 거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시건치 않으시고 거짓이 없으시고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성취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또 심한 말이지만은 말씀 외에는 붙잡을 것이 없었어요. 의지하고 신뢰할 것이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 그리고 지나고 나니까요. 넘어설만 해요. 근데 우리는요, 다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넘어설만 해요. 언약으로 넘어서 놓으니까요, 나는 언약 안에서 점점 단단해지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어지간 문제 사건은 웃고 지나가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내게 결론 나는 게 있어요. 뭡니까? 언약의 처음부터 하구나. 이 결론이 내 속에서 나기 시작해요. 목사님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내 생각 따라, 내 욕심대로, 내 계획대로 아닙니다. 전도 선교 유익한 쪽으로 갑니다. 교회가 원리스 되고 살아나는 쪽으로 갑니다. 언제든지 그랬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이 언약은 들었는데, 복음은 들었는데, 메시지 들었는데요, 내 것으로 확정을 안 해요.
우리 교회 김미진 청년이 있지요. 그 언니 혜미입니다. 미진이 7살 때. 그때면은 또 혜미는 몇 살 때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혜미 한 초등학교 5학년 때입니까? 5학년 때입니다. 어린이 사명자 다락방인데요. 초등학교 5학년 여자아이가 중학교 1학년 지네 언니하고 1학년, 2학년 언니하고 같이요. 전남 곡성군 옥과면에서 광주광역시 북구 문흥동까지요. 버스 타고 어린이 사명자 다락방 참여해요. 그래갖고 1년입니다. 어린이 사명자 다락방을 참여했던 애들이 지금은 어떻게 됐냐. 중요한 회사의 전문이 돼가지고 이 아이가 세계 렘넌트 대회 하면요, 무대에 올라가는 모든 패션, 의상, 분장 총 책임집니다. 매년마다. 한 아이는 국가대표 농구선수 됐습니다. 한 아이는요, 여의도에서 소아과 의사입니다. 그 중에 한 아이가 뉴욕의 브로드웨이의 뮤지컬 배우로 진출했습니다. 지금은 애들 엄마가 돼서 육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RCA 때 만났습니다. 목사님 같이 식사하시게요. 식사를 같이 했죠. 두 애가 칭얼칭얼대고 시끄럽게 하니까요. 아빠가 식사 끝나고 먼저 데리고 호텔로 들어갔어요. 그놈하고 나하고 둘이 앉았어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원래는 뉴욕에 살았는데 남편이 유능한 남편이라 달라스 삼성이요. 달라스에 있는 삼성이 남편을 스카우트해 갔어요. 돈을 몇백만 원을 더 주고 스카우트해 갔어요. 달라스 갈 때에 내가 이 교회를 가라. 가서 목사님을 섬겨라. 그 목사님은 미주복음화의 중요한 목사님입니다. 근데 목사님이 어렵게 됐거든요. 가서 섬겨라. 식사를 끝나고 이 아이가 내보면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아이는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시험 만들고 도망 안 갑니다. 그래서 이야기했습니다. 내 말 들어봐라. 참소망교회 성도가 이 아이 목사님을 놓고 목숨을 걸면은 망하겠지? 내가 그 아이한테 질문했어요. 참소망교회 성도가 이 아이 목사님, 네가 아는 이 아이 목사님을 위해서 성을 걸면은 망하겠지? 이 아이 목사님을 위해서 돈을 다 갖다 쓰면은 쫄딱 망하겠지? 이 아이가 진지해졌어요. 아닙니다, 목사님.
교회 가서 교회 형편 살펴봐라. 내가 듣기로는 성도들이 헌금한 거 교회 세 내는데 바쁘단다. 목사님 뭐 먹고 사나? 먹고 살 게 없어갖고 목사님 알바 뛰어야 된다 그러더라. 그걸 막아놨다. 죽더라도 현장에서 전도운동 뛰다가 죽으라고. 가서 네가 목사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어라. 무슨 얘기하는지 압니까? RCA 때 어마어마한 축복 메시지 다 받아놓고요. 언약을 확정하네요. 가서 목사님 손을 걸어라. 둘째 미션. 네가 교회 가고 니네 교회 성도들도 네가 최고로 은혜 받아라. 그 받은 말씀을 성도들 전부 안 되는 거 실패하는 걸로 각인돼 있다. 그걸 깨는, 네가 받은 은혜가 그걸 깨는 하나님의 레버리지를 쓸 것이다. 네가 목사님 위해서 목숨을 거느냐? 그것 가지고 도저히 안 된다. 그 달라스에서 전도운동하는 교회가 서버리면은 미국의 흑암을 박살내는 레버리지로 하나님 쓰실 것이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꽤 많은 사람들이 메시지 받아놓고 엉뚱한 생각하고요, 언약을 확정 안 합니다. 하나님이 더 축복을 확정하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 축복 주면 딴소리하고 딴짓거리 합니다. 오늘 새벽 아침에 귀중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요, 언약을 확정하세요. 다니엘이 뜻을 정한 그때부터 하나님은요, 하늘의 어마어마한 축복으로 이미 확정을 해버렸습니다. 누구도 다니엘을 못 막습니다. 하나님 앞에 많은 기도하면서 달라고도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111 운동 시대에 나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섬길 것인가 확정하는 축복이기를 바랍니다. 나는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이며, 나는 지교운동을 위해서 전도를 어떻게 할 것이며, 나는 예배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며, 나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원하는 대로 어떻게 헌신할 것이며, 성전 헌당을 놓고 나는 어떻게 내 인생을 드릴 것이며 확정하는 축복이기를 바랍니다. 확정하는 순간 그때부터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주가 그리스도 되심이 시작될 겁니다.
베드로는 잘 모르는데요, 분명히 확정했어요. 나중에 부인했습니다. 그래도 확정됐어요. 뭐가요? 주가 그리스도 되시고. 주님을 부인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확정된 답이 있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은 얼마만큼 놀라셨는지요. 모든 축복을 쏟아부어버렸습니다. 예수님이 골고루 제자들 사랑해야 되죠. 근데 베드로에게요, 편협적인 사랑과 축복을 쏟아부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확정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세계복음하겠다, 복음 결론 냈다 해놔놓고 언약을 확정 안 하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힘들어요. 죽도록 고생해요. 자꾸 빙빙빙빙 돌아요. 언약이 확정되는 순간 여러분 축복의 지름길로 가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응답의 지름길로 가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축복의 메시지 다 받아놓고요, 언약을 확정 안 해요. 그리고는 쓸데없는 욕심을 내요. 저는 많이 봤습니다. 오늘 새벽 아침에 귀중한 메시지입니다. 많은 사람이 언약은 확정 안 하고 상처를 확정하고 동기를 확정하고 야심을 확정하고 감투를 확정하고요, 불신앙을 확정하고. 그래서 이 복음 만났는데도 고생이 많은 겁니다. 제가 잠깐 얘기해 볼까요? 저는 우리 아버지 두 번 다시 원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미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확정했습니다. 이유가 뭐냐? 조금이라도 우리 아버지 원망하면은 나는 사단에게 진 거다. 우리 교회 와서 확정한 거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어떤 것도 문제 안 삼는다. 그리고 모든 사람 다 살린다. 세 번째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서 낭망하지 않는다. 내가 누구를 위해서 낭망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낭망합니까? 마귀밖에 더 좋은 겁니다. 여러분은 확정한 게 뭡니까? 도망가는 겁니까? 여러분은 확정한 건 뭡니까? 원수 맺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인생에 완벽한 답으로 주시는 복음을 확정하길 바랍니다. 오늘 새벽 아침에도요, 주가 그리스도 되길 바랍니다. 그랬더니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네가 복이 있구나. 음부의 세력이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오늘 에스라 보십시오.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에 확정하는 정도가 아니고 말씀에 익숙한 사람이에요. 어느 정도냐? 얼마만큼 말씀에 익숙했는지요. 말씀으로 모든 길이 다 보이고 모든 지혜가 열리고요. 모든 응답문이 다 열려버렸어요. 어느 정도냐? 왕에게 구한 것은 모든 것을 다 누렸어요. 그런데 에스라가 확정했어요. 왕에게 총애받는 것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성전 짓는 것을 확정해버렸어요. 여러분 인생에 확정한 건 뭡니까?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잊지 않고 축복하시기 위해서 축복을 확정했는데 그걸 보고 언약이다 그럽니다. 여러분에게는 확정된 언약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확정된 언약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전도운동하면서 몇 가지 확정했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내가 기도 제일 많이 하겠다. 또 확정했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헌금에는 뒤지지 않겠다. 다른 것은 몰라도 주의 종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겠다. 내게 확정한 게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김동구 목사님이 내게 100% 마음에 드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습니다. 그런데 내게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그분이 계셨기에 내가 지금 존재합니다. 이번에도 알시었어요. 모셨어요. 이유 없습니다. 무조건 모십니다. 그분만 모십니까? 상임위원들 다 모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요, 확정한 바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확정? 마음 먹어서 나는 두 번 다시 이 복음 받고 교회 안에서 사람과 갈등하지 않겠다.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않겠다. 사람 소리하지 않겠다. 그게 창세기 3장 문제거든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사람이 돋보이게 됐어요. 사람이 주목되게 돼 있어요. 창세기 6장 뭡니까? 복음 아닌 오직 물질입니다. 창세기 11장 뭡니까? 세계복음 아닌 오직 성공입니다. 하나님 아닌 나 중심이라. 사람 중심이라. 여러분은 마음에 확정한 바 있길 바랍니다. 마음에 확정이 돼야 내가 안 흔들려요.
누가 조금 서운한 소리 하죠? 흔들려 버려요. 누가 조금 뭐 기분 나쁜 소리 하죠? 원수 맺어 버려요. 누가 좀 뭐가 일이 좀만 풀리죠? 도망가 버려요. 대부분의 사람 그랬습니다. 잘 하다가 불신앙하고 엉뚱한 걸 선택합니다. 엉뚱한 소리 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확정하길 바랍니다. 나는 교회 와서 사람 소리 안 하겠다. 나는 교회 와서 사람 때문에 시험 들지 않는다. 나는 교회 와서 사람 때문에 갈등하지 않는다. 확정하길 바랍니다. 동문전도운동하면서요, 내 마음에 확정한 게 있어요. 모든 소리 듣지 않는다. 오직 전도운동만 한다. 그리고 4년 흘렸네요. 4년을 전도 캠프를 했네요. 이번 주 주일날 동문들이 우리 교회 와서 전도학교 하거든요. 4년 만에 처음으로 우리 교회에서 전도학교 해요. 우리 교회에서 전도학교 해본 적이 없어요. 다 양보하고. 근데요, 동문 캠프하는 목사님들 한 명도 안 빠지고 다 옵니다. 아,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못 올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주일날 밤에 한 명도 안 빠지고 다 옵니다. 깜짝 놀랐어요. 무슨 말입니까? 동문 목사님들 드디어 캠프를 마음에 담았어요. 내년부터는요, 캠프가 또 달라질 것이고요, 호남 전도운동이 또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걸 보게 될 겁니다. 왜냐? 목사님들이 완전 캠프에 마음 담아. 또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전국의 캠프가 또 확산됩니다. 캠프 오면서 별소리를 다 들었거든요. 사람 소리 신경 안 쓴다. 오직 전도운동 끝까지 간다. 제 마음에 확정한 겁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오게 하셨어요. 부탁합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 들 수 있고 불신앙할 수 있습니다. 그걸 확정하면요, 흑암이 임해버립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은 복음을 확정하길 바랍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은 나는 기도로 풀어가겠다. 기도를 확정하길 바랍니다. 헌신 중에 최고의 헌신이 기도고요, 사역 중에 최고의 사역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 안에 뭐가 모자라다? 내가 제일 먼저 앞장서서 헌신하겠다. 여러분은 그렇게 확장하길 바랍니다.
자주 그런 얘기 하잖아요. 미안합니다. 확인을 안 해봤어요. 근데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동북에서 제가 헌금 제일 많이 했어요. 부교역자장에서. 두 번째 헌금한 사람하고 차이가 많이 남았거든요. 사람들이 와서 그럽니다. 아, 이 목사 헌금 많이 하고 복음도 하시고 전도도 잘하고 사역도 잘하고 부럽다고. 부러워하지 않아요. 나는 끝까지 했어요. 끝까지요. 미안합니다. 내가 다 확인 못했지만 느낌 난 게 있잖아요. 동북에서 내가 제일 축복받았어요. 나만큼 축복받은 사람이 없어요. 저는 왜 그게 가능했을까요? 무슨 동기 때문에? 천만의 말씀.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모든 축복의 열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면은 그때부터는요, 그야말로 만사 형통의 대로가 열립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장로님들이 마음 모아 기도할 때고요. 우리 전성도들이 마음 모아 기도하고 믿음을 모을 때입니다. 이때에 여러분이요, 기도를 확장하시고요, 믿음의 고백을 확장하시고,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시간표도 확장하시기를, 그 시간표가 이때가 되기를 믿음으로 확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말씀 이루는 성전 건축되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전 성도들이 말씀에 익숙해서 하나님 앞에서요, 정말로 여호와의 신앙 올바르게 회복하며 그 신앙 속에서 112 운동하고 성전원다하고 어린이집 세우고 237 헌신하고, 그래서 세계 살리는 호남 세계 후대복음화 교회로 우리 교회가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우리 아침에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